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깊이 파볼 주제는 엣지입니다. 팬데믹 때 집콕 생활 필수템으로 떠올랐던 그 독특한 온라인 마켓플레이스 기억하시죠? 근데 최근 성장세가 좀 주춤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아, 한때는 정말 무섭게 오르던 주가가 고점 대비 칠십칠 퍼센트나 빠졌다고 하니 투자자분들 마음고생 좀 하셨겠어요. 바로 이런 상황에서 팔 년간 회사를 이끌어온 씨이오가 교체된다는 소식이 발표됐습니다. 오늘은 이 리더십 변화가 왜 지금 이 시점에 이루어지는지 그 배경과 의미, 그리고 어, 새로운 리더가 과연 엣시의 반등을 이끌 수 있을지 좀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게 단순히 산업만 바뀌는 게 아니라 엣시의 미래 전략에 대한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먼저 엣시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좀 더 짚어볼까요? 확실히 팬데믹 특수가 끝나니까 음, 성장 동력을 다시 찾기가 쉽지 않아 보여요. 주가만 봐도 그렇잖아요. 이천이십이 년에 크게 한번 꺾인 뒤로 계속 힘을 못 쓰고 있는 모습이고요. 근데 흥미로운 건 최근 삼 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잘 나왔다고 발표했는데도 오히려 CEO 교체 소식이랑 같이 나오면서 주가가 다시 하락했어요. 이건 뭘까요? 시장은 실적 이상의 뭔가를 보고 있다는 뜻일까요?
어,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시장은 현재 실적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 거냐, 이 미래 가능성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니까요. 바로 이런 분위기 속에서 팔 년 동안 엣지를 이끌었던 조시 실버먼 씨이오가 물러나기로 한 겁니다. 실버먼은 엣지가 상장한 이후에 그 격동기를 잘 헤쳐나온 인물이잖아요.
아, 맞아요. 이천십칠 년에 처음 왔을 때도 엣지가 위기였다고 들었어요.
네, 그때도 상황이 쉽지 않았죠. 당시 실버먼은 직원 수를 줄이고 뭐 복지도 좀 축소하고 어, 이런 좀 과감한 구조조정을 했어요. 논란도 있었지만요. 동시에 엣시 본연의 가치, 그러니까 핸드메이드나 빈티지 같은 핵심에 다시 집중하고 구매자 경험을 개선하는 데 힘을 쏟았죠. 결과적으로는 회사를 turnaround 시키는 데 성공했고요. 능력을 보여준 셈입니다.
그렇게 한번 성공 경험이 있는 인물인데 지금 다시 변화가 필요하다고 판단했다는 거네요.
네, 그 점이 흥미로운 거죠. 본인 스스로 지금 시점에서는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본 것 같아요. 연말에 CEO 자리는 내려놓지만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이사회 의장, executive chair 역할은 계속한다고 합니다.
이사회 의장이요? 그럼 경영에 완전히 손을 떼는 건 아니네요.
그렇죠. 일반 이사보다는 조금 더 경영에 관여할 여지가 있는 자리죠. 그래서 이 결정이 앞으로 새로운 씨이오의 행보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어쨌든 중요한 건 실버먼 스스로 변화의 필요성을 인정했다는 점입니다.
음, 그만큼 현재 엣시의 상황이 만만치 않다는 뜻으로도 해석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실버먼의 뒤를 이을 새로운 리더는 어떤 인물인가요? 기대가 클 것 같은데요.
네, 바로 크루티 파텔 고야엘이라는 인물입니다. 현재 엣시에서 사장 겸 최고 성장 책임자를 맡고 있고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 일부터 정식으로 씨이오가 됩니다.
이분 이력이 상당히 눈에 띄어요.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 엣시가 꽤 큰 금액을 주고 인수했었죠. 빈티지 의류 플랫폼 디팝, 거기 씨이오를 지냈다는 점이요.
아, 디팝 맞아요. 그거 인수 금액이 십육억 달러 정도였죠? 네, 맞습니다. 여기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고얄이 디팝을 이끌 당시에 그 플랫폼에서 거래되는 총 상품 금액, 지엠에스라고 하죠. 그 지엠에스랑 구매자 수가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었다고요.
두 배나요? 와우.
네. 당시 미국에서 제일 빠르게 성장하는 온라인 중고 의류 마켓플레이스였다고 하니까 이건 정말 대단한 성과죠. 엣시가 인수한 여러 회사들 중에서 디팝만큼 이렇게 확실하게 성공 사례를 보여준 경우가 음, 사실 드물거든요.
맞아요. 디팝의 성공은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하죠. 특히 그 Z세대 같은 특정 고객층을 딱 잡아서 커뮤니티를 만들고 그걸로 가파른 성장을 이뤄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엣시의 주력 고객층하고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성장 공식을 직접 만들어 본 경험이 있다는 건 엄청난 강점이죠.
게다가 디팝 씨이오를 맡기 전에도 엣시에서 거의 십 년 가까이 일하면서 다양한 역할을 했다고 하니 뭐랄까 엣시 내부 사정에도 밝을 거고요. 고얄 본인도 씨이오직을 맡게 되어 영광이고 기대된다 그러면서 핵심 마켓플레이스를 다시 성장시키려는 우리의 노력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믿는다. 이렇게 자신감도 보였어요.
네, 충분히 기대감을 가질 만한 배경입니다. 근데 음, 동시에 엣시가 처한 현실도 좀 냉정하게 봐야겠죠. 기대만으로는 안 되니까요.
그렇죠. 아까 주가 하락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연초 대비로 보면 CEO 교체 발표 전까지는 주가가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올랐었다면서요.
네, 맞아요. 그게 삼 분기 실적이 예상보다는 괜찮았고 또 챗 지피티 기술을 활용한 즉시 결제 기능 같은 새로운 시도들이 좀 긍정적으로 작용한 면이 있었죠. 근데 그 삼 분기 실적을 좀 더 자세히 뜯어보면 이게 좀 재미있는 부분이 있어요. 우선 전체 매출은 리버브 매각 영향을 빼고 보면 작년 같은 기간보다 육 점 일 퍼센트 늘어서 육억 칠천팔백만 달러, 시장 예상치도 넘었고요. 이건 주로 판매 수수료를 올리고 광고 수익이 늘면서 그 거래 수수료율 테이크 레이트가 좋아진 덕분입니다.
아, 수수료 인상 효과가 있었군요.
네, 근데 정말 중요한 지표, 그러니까 플랫폼에서 실제로 얼마나 많은 상품이 거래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총 상품 판매액 지엠에스를 보면요. 이야기가 좀 달라져요. 리버브 매각 영향을 빼고 조정한 전체 지엠에스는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했어요. 이십칠억 이천만 달러. 간신히 플러스를 유지한 거죠.
영 점 구 퍼센트면 거의 제자리 걸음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엣시의 핵심인 엣시 마켓플레이스 자체 지엠에스는 오히려 이 점 사 퍼센트 줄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매출은 늘었는데 정작 엣시 플랫폼 안에서 물건 거래 총액은 줄었다는 거네요.
그럼 전체 지엠에스 영 점 구 퍼센트 성장은 어디서 온 거죠?
바로 아까 말씀드린 디팝입니다. 디팝의 지엠에스는 무려 삼십구 점 사 퍼센트나 급증해서 이억 구천이백십만 달러를 기록했어요.
와, 사십 퍼센트 가까이요?
네. 그러니까 사실상 디팝이 폭발적으로 성장해서 엣시 본진의 감소분을 메우고 전체적으로 약간의 플러스 성장을 만들어낸 그림인 거죠. 이 숫자들을 보면 명확해요. 엣시의 본업인 핵심 마켓플레이스는 성장이 멈추거나 오히려 후퇴하고 있는데 그나마 인수한 자회사 디팝 성과랑 수수료 인상 같은 걸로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음, 그렇군요. 본업의 성장이 정체된 건 좀 심각하게 봐야 할 문제 같은데요.
맞습니다. 수익성을 보여주는 조정 이비티디에이를 봐도 일억 칠천백구십만 달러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줄었거든요. 여기서 또 하나 짚어볼 점은 이 조정 이비티디에이의 삼분의 일 이상이 실제 현금이 나가는 비용이 아닌 주식으로 주는 보상, share-based compensation에서 나온다는 점이에요.
아, 그 주식 보상 비용이요?
네. 이게 회계상으로는 비용 처리되지만 당장 현금이 나가는 건 아니니까 보고된 이익 숫자랑 회사가 실제로 벌어들이는 현금 능력 사이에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걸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회계상 이익 숫자 너머의 실제 현금 흐름을 봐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중요하네요. 근데 GAAP 기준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는 또 괜찮게 나왔다고요?
네, 그 회계 기준에 따른 주당 이익은 영 점 육삼 달러로 작년보다 늘었고 예상치도 넘어서긴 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핵심 사업의 성장 동력이 약해진 상황에서 수수료 올리고 광고 늘리는 것만으로는 계속 성장하기 어렵지 않겠냐, 이런 근본적인 질문에 부딪히게 되는 거죠. 최근에 좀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것만으로는 투자자들의 높은 기대치를 만족시키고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기에는 좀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버먼 전임 CEO 때 했던 것 이상의 훨씬 더 과감하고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거고요.
네.
일각에서는 엣시가 이미 시장 포화 상태에 다다른 거 아니냐, 그런데 혁신은 좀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고요.
듣고 보니 핵심 마켓플레이스의 성장 정체 문제가 정말 뼈아프네요. 팬데믹 때 잠깐 들어왔던 신규 판매자들이 그 이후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나가거나 아니면 뭐 아마존 핸드메이드나 인스타그램 같은 다른 경쟁 플랫폼에 밀리는 걸까요? 엣시만이 가진 그 독특한 매력, 핸드메이드나 빈티지를 발견하는 즐거움, 이런 가치를 어떻게 다시 살려서 성장으로 연결할지가 정말 큰 숙제겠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새로운 CEO 크루티 파텔 고얄에 대한 기대와 동시에 물음표가 생기는 거죠.
디팝에서의 성공, 특히 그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지엠에스 성장률은 정말 인상적이에요. 놀랍죠.
그렇죠.
하지만 디팝은 중고 패션이라는 비교적 명확한 카테고리, 그리고 Z세대라는 특정 타겟에 집중해서 성공한 케이스란 말이죠. 과연 이 성공 방정식이 훨씬 더 다양한 상품과 더 넓은 연령대의 판매자, 구매자를 가진 이 엣시 메인 플랫폼에도 그대로 통할 수 있을까요?
그게 정말 핵심 질문이겠네요. 디팝이 성공한 게 단순히 중고시장이 떠서만은 아니었을 텐데 혹시 고얄 씨이오가 디팝에서 썼던 좀 특별한 전략 같은 게 있었나요? 뭐 예를 들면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다르게 했다든지 커뮤니티 운영 방식이 달랐다든지.
디팝은 특히 그 소셜 미디어 기능하고 커뮤니티 만드는 데 강점을 보였어요. 사용자들이 그냥 물건 사고 파는 걸 넘어서 서로 막 소통하고 스타일 공유하고 거의 소셜 네트워크처럼 기능했거든요. 또 Z세대 취향에 맞는 그런 사용자 인터페이스, 유아이나 경험, 유엑스 디자인, 그리고 인플루언서들이랑 되게 활발하게 협업하고 이런 것들이 성장의 주요 요인이었어요.
아, 소셜 기능 강화?
네. 근데 문제는 이런 방식들이 엣시의 기존 판매자들, 예를 들어 뭐 손으로 공예품 만드시는 장인분들이나 빈티지 가구 파는 분들한테도 매력적일까 하는 거죠. 좀 결이 다르잖아요.
확실히 그렇네요. 엣시 플랫폼에 갑자기 소셜 기능을 막 강화한다고 해서 기존 사용자들이 다 좋아할 것 같지는 않아요. 어쩌면 디팝 전략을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할 게 아니라 엣시의 본질적인 강점, 그 독특함, 진정성, 사람 냄새 나는 연결 같은 가치를 좀 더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강화하는 쪽으로 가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조시 실버먼 전 씨이오가 이사회 의장으로 남는다는 것도 변수예요. 새로운 씨이오가 뭔가 과감하게 바꾸려고 할 때 전임자이자 이사회 의장인 실버먼과의 관계 설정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때로는 경험 많은 조언자가 될 수도 있지만 잘못하면 변화의 발목을 잡는 요인이 될 수도 있거든요. 새로운 리더십이 얼마나 독립적으로 또 효과적으로 혁신을 밀어붙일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합니다.
음, 내부적인 역학관계도 중요하겠군요.
네. 더불어서 현재 엣시의 기업 가치가 조정 이비트다의 한 십 배 수준에서 평가받고 있는데 이게 높은지 낮은지는 뭐 시장 상황이나 다른 회사들이랑 비교해봐야겠지만 아까 지적했던 주식 보상 비용 문제 등을 고려하면 재무적인 측면에서의 개선 노력도 계속 필요하고요. 단순히 성장률만 회복하는 걸 넘어서 이익의 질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죠.
자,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결국 질문은 이거네요. 새로운 리더십이 엣시의 고유의 브랜드 정체성과 커뮤니티 매력을 잘 지키면서 동시에 지금 정체된 핵심 마켓플레이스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단순히 씨이오 한 명 바꾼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엣시라는 기업의 근본적인 방향전환, 어쩌면 거의 재창조에 가까운 변화가 필요한 시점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과정이 아마 여러분이 속한 조직이나 관심 있는 다른 기업들에도 시사하는 바가 있을 거예요. 잘 나가던 기업도 시장 환경이 변하면 끊임없이 혁신해야 하고 때로는 좀 고통스러운 결정을 내려야 한다는 점 말이죠.
네, 맞습니다. 정리하자면 엣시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 거죠. 팬데믹 이후 성장세가 둔화되고 시장 포화 우려도 나오는 상황에서 특정 분야에서 확실한 성공 스토리를 써본 새로운 리더에게 기대를 걸고 있는 거고요. 핵심 마켓플레이스를 다시 불붙이는 것. 이게 신임 씨이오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하면서도 어려운 과제일 겁니다. 그녀의 성공 여부가 앞으로 플랫폼 비즈니스의 성장 전략에 많은 교훈을 줄 것 같아요.
이 엣시 사례는 듣고 계신 여러분께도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엣지에서 물건을 파는 판매자라면 혹은 엣시 같은 플랫폼을 자주 쓰는 구매자라면 이번 리더십 교체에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신가요? 또 핸드메이드 제품을 만드는 작은 공방 사장님하고 빈티지 의류를 되파는 reseller가 바라는 성장은 분명 다를 텐데 새로운 리더십이 이 다양한 목소리들을 어떻게 잘 아우를 수 있을지도 궁금해지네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쿠르티 파텔 고얄은 특정 고객층과 상품군에 집중했던 디팝을 성공시켰습니다. 과연 이 선택과 집중의 성공 공식을 훨씬 더 넓고 다양하며 어쩌면 이미 포화 상태에 가까워 보이는 엣지라는 이 거대한 바다에도 적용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리더십 교체를 넘어서 아마존이나 다른 큰 플랫폼과는 다른 엣지만의 틈새를 가시 정의하고 파고드는 그런 사업 모델 자체의 근본적인 혁신이 필요한 시점일까요? 앞으로 고얄 씨이오가 이끄는 엣지가 어떤 과감한 변화를 선택하고 보여줄지 그 여정을 함께 주목해 보시면